코인 노래방 왔는데 당황스럽다. 조언 구함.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조카가 이번에 와서
다른 집 아빠들은 다 딸바보인데 우리 아빠는 그냥 바보야.
라고 나에게 특급 정보를 알려주었다. 조카야, 네 아빠 내 형이야. 나도 알고 있어. 미안해.
가방이 조금 작네.
깜짝이야. 나 성관계 관련된 거 읽고 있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무슨 색냐 해서 깜놀. 알고 보니까 엄마 칫솔 바꾼다고 나랑 색 안 겹치게 너 무슨 색 쓰냐 한 거였음.
아, 겁나 웃겨.
제발 저림.
나를 따르라. 정수무.
아, 근육 이름 찾다가 이게 뭐냐고.
승모근, 대흉근, 삼각근, 늑간근, 복직근, 대퇴직근, 알싸체근.
당근 이 자식 뭐냐? 닌텐도 스위치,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몇 시간 해보셨나요?
이십 시간 했네요.
오십 시간만 해보십시오. 저도 갓게임이라길래 재미없어도 그냥 꾹 참고 해봤는데 오십 시간 정도 하니까 너무 재밌어져서 지금 사백육십 시간 달리고 있네요.
친구가 되고 싶어요. 친구로 지내고 싶으니. 친구로 지내고 싶은 이유.
친구가 되면 유명해지기 때문에.
친구에게 편지 쓰기.
박근혜에게 안녕 근혜야. 난 땡땡이야. 대통령이어서 많이 힘들지? 근데 나랑 친구할래? 나도 너처럼 친해지고 싶기 때문이고 유명하고 돈도 조금 있으면 줘. 그리고 아빠가 제일 멋지게 해주고 엄마도 세상에서 미인이 되게 해줘. 안 되면 속상할 거야.
드디어 미쳐버린 대학과제. 휴업각.
일주 과제 공지, 특별한 자기소개, 아무 노래 챌린지.
지코는 솔직히 이름빨이다. 지코의 활동명이 지코가 아닌 훈바훈바였다면 지금과 같은 인기는 절대로 불가능했을 것이다. 이름빨 지코는 이름 말고 음악으로 승부해라. 비겁하다.
뜻밖의 행가래.
안녕하세요. 중고나라 홀바넴 엘피판 판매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앨범 실사 좀 구경 가능한가요?
하자라면 이 비닐에 찢어짐이 약간 있습니다.
이불이 저와 같다는 점에서 쿨거래하겠습니다.
아침, 아, 빨리 좀 잘걸. 밤, 핸드폰 좀만 더 하다 자야지. 아침, 아, 빨리 좀 잘걸. 밤, 핸드폰 좀만 더 하다 자야지. 아침, 아, 빨리 좀 잘걸. 밤, 핸드폰 좀만 더.
얘들아, 나 문고리 빠져서 지방이 껴놓고 산다.
팀플 때 우리 팀에 중국인 한 명 있다는 건 교수님이 말해줘서 들었는데 누군지는 몰랐음. 다들 이름도 무난하고 말도 잘하고 해서 중국인이 누구세요? 라고 물으면 애매할까봐 그냥 냅뒀는데 학기 끝나고 팀원들이 나보고 중국분인데 너무 잘해줘서 고맙다함.
대머리 인간 보고 알이라고 생각해서 무작정 예뻐해주는 타조들.
가을이라 그런가 나이를 또 먹어가서 그런가 버스에 앉아서 멍하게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데 늘 보던 바깥 풍경이 왠지 새롭게 느껴졌다. 익숙했던 것들이 낯설게 보이는 순간 그렇게 한참을 더 가다가 버스를 잘못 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자살의 반대말은 살자라고 하시는 분들, 차라리 그런 말 말고 스트레스의 반대말은 디저트라고 말하면서 맛난 거 하나 입에 물려주세요. 그게 더 기쁠 것 같네요.
새내기 시절 흑역사. 교수님한테 전화해서 오늘 수업 십 분 정도 늦을 것 같다고 함.
사무실 강아지 가출해서 건물 안에 찾으러 다녔다. 작고 소중한 아가 포메라니언 봄이 삼 개월 수컷는 계단은 올라갈 줄만 알지 내려오는 방법을 몰라서 옥상까지 올라가서 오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 집 고양이 약간 멍청하다. 자기가 자면서 방귀 껴놓고 놀라서 일어나. 그리고 날 본다.
죄를 뒤집어 씌우네.
아, 귀여워.
주인 따라하는 거임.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누구신가요?
잘못감.
아이폰 미 새끼. 전남친들 사진 모아서 보여주는 중. 정신 나간 새끼.
그땐 그랬지.
이거 어느 나라 말이냐? 어떻게 읽는 거야? 이름 알고 싶음.
내 입으로 가자.
고마워. 왜 검색해도 안 나올까? 또 먹고 싶었는데 아쉽다.
응, 내 입으로 가져오라궁.
아, 뭐야. 아, 나 진짜 러시아 말인 줄.
빠바에서 포장 안 된 빵 집게로 들고 가서 계산하는 거 진상이야? 트레이에 안 담고 한 개.
그럼 그냥 빵을 이렇게 내밀었당겨. 알바가 당황할 만도.
나 던킨에서 알바하는데 당황스럽긴 함. 어차피 내가 다시 잡아서 포장해야 되는데.
택배로 육회 시킨 게 도착했는데 오면서 진공이 터진 건지 박스에 핏물이 다 묻음. 근데 옆집 세입자분이 그걸 오해해서 나를 신고했고 덕분에 나는 아침 여덟 시 삼십팔 분부터 프로 유튜버처럼 침착하게 경찰 두 분 앞에서 육회 언박싱 찍음.
안녕하십니까 어르신. 저번에 구해주신 뽕따입니다. 그땐 정말 감사했습니다.
인생 힘들 때 꿀팁. 인생이 개같고 힘들 때 나는 지금 인생이라는 알피지 게임 중이고 재미가 없어서 난이도 하드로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라. 그러면 동기부여도 되고 좋음. 원래 치트 쓰면 게임이 금방 재미없듯이 인생도 그런 거다.
베트남 여행 마지막 날. 일본 여행 마지막 날.
부딪힐 거면 발가락은 왜 존재하지? 어, 이렇게 아플 거면 왜 존재하냐 이 말이야. 심지어 어느 발가락이 아픈 건지도 모르겠어. 쬐깐한 새끼들이 한 번 부딪혔다고 양옆 새끼들이랑 육갑을 떨어서 어느 발가락이 아픈지 돌려 돌려 돌림판이라고. 네 번째냐? 네 번째가 아픈 거냐? 그래서 셋째랑 새끼 발가락까지 같이 아픈 거야? 화시 나 잠 확 깼네.
내 친구 아들 개웃겨. 올해 초이 되는 친구 아들이 있는데 친구랑 남편이 하도 애를 오냐오냐 키웠더니 애가 오냐오냐 함. 동네 애기가 지 장난감 뺏어가도 오냐오냐 해. 보통 버릇없게 자라는 거 아니었냐 오냐오냐 하면. 어린이날 선물 받은 초콜릿을 자다 깨서 찾다가 철없이 아빠가 홀랑 뜯어먹는 알고
에휴, 그래 잘했어.
이러고 들어가서 다시 잤다고 함.
웃긴 면접설. 어느 대학교에서 영어 구사 능력을 알아보기 위한 면접을 봤는데 문제의 내용이 앞에 있는 교수와 회화를 구사하여 서울역까지 가는 길을 안내받아라였는데 앞 사람들은 다 유창하게 영어 실력 발휘하면서 잘 안내받았음. 그리고 마지막 학생이
Hey, hi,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아, 한국 사람이시군요. 반가워요. 아, 휴, 진땀 뺐네. 서울역까지 가는 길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